안녕.
음악 소리가 좀 클 수 있지 않아?
<laughs> 음악 소리가 너무 큰데? 오늘은 What's in my bag을 할 겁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요? 갑자기 멍석 깔아주니까 못하겠는데. <laughs> 혜원이 동기입니다.
네.
나의 뭐지? 상태? 학적 상태? 휴학 중입니다. <laughs> 학적 상태? 저는 10년 만에 백현 오빠에게 회귀해서 행복한 흉녀로 살고 있습니다.
흉녀로 살고 계신 제 동기고요. 아니 저번에 인스타에서 무물했는데 어떤 분이 혜원님은 근데 학교에서 일코 안 하세요? 안 하시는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질문 남긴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어쨌든 오늘 저의 오타쿠 동기 친구와 함께 What's in my bag을 찍어볼 겁니다. 뿅!
나가 네 친구 중에 공식 오타쿠인가? 영광인데?
이게 제 가방이고 이게 친구 가방이에요. 일단 제 가방을 먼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키링 소개부터 해주시면 안 돼요?
알겠어요. 키링 그 클로즈업 해주세요. 젤리캣라는 그 블랙핑크 지수가 달고 다니는 키링으로 되게 유명한 친구거든요.
오, 귀여워요.
귀엽죠? 요 키링은 저희 다른 과동기 친구가 만들어준 이런 너무 소리가 크네? 하나 만들어준 겁니다. 가방 이거 루비나틴이라는 쇼핑몰에서 산 가방이고 가격은 내 기억에는 39,000원 정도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혜원이 등딱, 거북이 등딱지잖아요.
맞아요. 이 색깔은 이거 머드 아이보리 색상입니다. 새끼가 도는 이런 아이보리거든요.
맞아.
때타도 그렇게 크게 좀 티가 덜 나는 느낌? 휘뚜루마뚜루 잘 메고 다닙니다. 안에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러면 지금부터 앞주머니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저희 생명과학도 같은 빗과 거울이 들었고요. 이 거울이 친구가 일본 다녀오면서 제가 헬로키티 좋아해가지고 선물이라고 사온 건데 이런 그냥 일반 거울이고요.
내가 나올 뻔했네.
<laughs> 이 빗은 그 올리브영, 사실 이거 다이소에도 팔긴 팔거든요. 약간 가성비 떨어지긴 한데 그냥 그 올리브영의 필리밀리라는 브랜드의 1,500원?
맞아. 저도 있어요.
두 개 세트거든요.
두 개 1,500원.
두 개에 1,500원. 흰 색깔 하나, 핑크 하나. 다음. 짜잔. 얘는 충전기입니다. 얘가 지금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게 다 때가 탔는데.
제가 원민수한 템이잖아요.
맞아. 원민수템이잖아. 아이워크라는 브랜드의 미니 무선 충전기고요. 무선 충전기? 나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laughs> 갑자기 보조 배터리는 단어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보통은 이렇게 선 연결해가지고 많이 쓰시는데 이렇게. 근데 내가 이거 약간 얼리 어답터인 게 지금은 이거를 되게 많이 쓰더라고 사람들이.
맞아, 많아.
근데 나는 이거 진짜 2020년?
응.
19년? 이때부터 제가 이거를 제 친구들한테 전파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제 거를 보고 산 친구들이 그렇게 많아요.
맞아.
얘가 충전 용량은 13 한 85% 정도 차는 것 같아요. 그리고 XR 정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딱 한 번 완충할 정도? 그러니까 얘가 크기가 작다 보니까 뭔가 충전이 엄청 용량이 많고 이렇진 않아서 딱 한 번 정도 충전한다 생각하고 쓰기에 좋은 그런 아이. 자, 다음. 이거는 저희 기숙사 출입카드고요. 이거 다들 손소독제인 줄 아시더라고요. 근데 입에 뿌리는 거고요. 닥터폴스라는 브랜드의 뭐야 이거 구강청결제? 맛은 워터릴리 맛. 약간 양치하기에는 조금 곤란한 상황일 때 그냥 밥 먹고 칙칙 뿌리면은 구취를 싹 잡아주는, 뭔가 맛을 설명을 하고 싶은데 어떤 맛이라고 설명을 해도 잘 모르겠어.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 시원한 향에 약간의 꽃향?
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앞주머니 끝났나요?
네, 앞주머니 전부 끝났고요. 제가 또 대학생이잖아요. 아이패드도 되게 많이 여쭤보셨어요. 뭐 쓰냐고.
망고다.
망고요, 맞아요. 근데 저는 에어 4세대 쓰고요. 얘는 로즈 골드 색상이에요. 이렇게 뒤에 더러워서 안 보여주고 싶은데 아무튼 로즈 골드 색상이고요. 케이스도 정보 많이, 진짜 케이스 정보 많이 여쭤보시는데 이것도 여기에 띄워드릴게요.
있습니다.
여기 요 제품이고요. 얘가 좋은 점은 이렇게 세울 수 있다는 점.
오.
이렇게 세워놓고 이게 펜도 딱 고정이 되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필기를 하면서 평소에 공부를 합니다. 얘로 그냥 모든 필기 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필기구를 그래서 안 들고 다녀요. 대신에 얘를 충전을 안 시키고 학교로 온다? 그러면 이제 그날 수업 다 날리는. <laughs> 향수 보여드려야겠다. 짜잔. 얘는 제가 그냥 자주 뿌리고 다니는 향수입니다. 사실 향수는 아니고요. 얘가 헤어 미스트예요.
아.
샤넬의 샹스 오땅드르라는 되게 유명한 라인인데 헤어 미스트를 쓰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얘가 조금 더 크기가 작아서 들고 다니기가 편하다. 두 번째로는 향수보다 얘가 훨씬 향이 은은해요. 약간 body mist 수준으로. 그래서 헤어 미스트긴 한데 저는 머리에도 뿌리고 몸에도 뿌리고 막 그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네.
자, 한번 뿌려봐 주세요.
어떤 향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그냥 <laughs> 샤넬 매장 들어가면 나는 그 딱 그냥 완전 플로럴 정석.
어떤 향이에요? 어떤 향? 맞아요.
완전 플로럴 정석. 근데 확실히 오트 뚜알렛 같은 거보다 가벼운 것 같아. 헤어 미스트라.
맞아요. 10만 원 안 될걸? 69,000원? 뭐 이랬던 것 같아. 지갑은 이거 20살 땐가 아빠가 사준 버버리 문화 반지갑? 뭐 하여튼 그 가격대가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원래 선물 받은 건 다 가격대 모르는 거예요.
맞아요. 보여드릴 수 있는 것만 좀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학생증. 학생증이 이번에 그지?
이쁘다. 나는 아직도 교복 사진이야, 학생증.
아, 나 있어 지금.
아, 옛날 거?
<laughs> 이렇게 친구들 주려고 들고 다녀요.
그래.
제 증명사진.
저도 저번에 여러 장 훔쳤습니다.
자, 다음은 에어팟입니다. 이거는 케이크라는 브랜드의 가죽 에어팟 케이스고요. 얘가 근데 좀 진짜 예쁜데 한 가지 불편한 게 이렇게 열고 다니는 게 조금 빡빡하다는 점?
아하.
근데 예뻐서 그냥 모든 걸 감수하고. 파우치가 두 개가 있는데 뭐 먼저 볼까요?
당연히 저 눈길이 가는 어떤 강아지.
이 어떤 강한 뭐 들었을 것 같나요?
립?
립? 땡. 안에 제 포카들이 들어있어요.
아, 뭐야? <laughs>
<laughs> 짜잔! 이거는 얘는 더보이즈 에릭의 인형이고요. 너무 제 영상에 많이 등장해서 사실 더 소개할 필요가 없을 것 같기도 해요. 제 아들내미고요. 그리고 포카들이 지금 안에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걸 다 소개하면은 조금 세월아 네월아 될 것 같으니까 몇 개만 제가 아끼는 예쁜 포카들?
날아가면 어떻게 바람 불었어? 잡고 있어. 아끼는 거 몇 개만이라면서.
짜잔. 이거 이번에 4개 다 로어 활동 때 포카고요. 이렇게 4가지를 아마 최근에는 제일 많이 드는 것 같아요.
화장품 파우치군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죠.
혜원 씨는 퍼컬 어떻게 되세요?
제가 퍼컬이 여름 뮤트인데 겨울 다크에 걸쳐 있어요. 쿠션은 이거 너무 유명해가지고 다들 아시겠지만 바닐라코의 그 화이트 쿠션이고요. 저는 21호를 써요. 약간 이거 제 꿀팁 알려드릴게요. 한 번 딱 바르고 나가서 한 2시간 정도 있다가 한 번 더 발라. 그 위에 파우더를 한 번 싹 해. 그러면 그 상태로 하루 종일 가.
오, 매트야 이거는?
입니다 여러분. 약간 세미 매트? 완전 매트는 아니고 피부 타입 복합성이거든요. 근데 제가 쓰기에는 괜찮았어요. 이 친구는 이제 단종이 됐어요. 솔직히 다들 단종됐어.
왜 단종됐어? 아, 그래. 엄청 화석템이긴 하잖아.
아시겠지만 이글립스의 블러 파우더 팩트고요. 저는 21호입니다. 바닥이 지금 보이고 있죠? 이쪽이구나. 네, 좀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줘요. 이건 근데 이것도 퍼프로 너무 꾹꾹 눌러서 얼굴에 찍으면은 좀 갈라져가지고 전체적으로는 파우더 브러쉬를 따로 쓰거든요. 얘 눈에 쓰는 거를 보여드려야겠다. 아니라 얘는 이제 머지의 펜 라이너 브라운. 지속력이 엄청 좋다고는 말을 못하겠는데 근데 얘가 좀 쓰기가 좀 편해가지고 그냥 계속 써. 그리고
얇아요?
그냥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근데, 아, 네가 살살 발라서 그런가? 그게 막 발색이 엄청 아.
많이 써서 그래요.
<laughs>
이거 두 개는 제가 최근에 매입을 한 컬러그램의 애교살 라이너인데 컬러그램 올인원 애교살 메이커 3호 진짜입니다. 구성은 그냥 이런 기본적인 컨실러 펜슬, 이렇게 음영을 줄 수 있는 이런 색상 하나. 얘가 근데 이렇게 보면 되게 노랗거든요. 저도 그래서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얼굴에 올리면 그렇게 안 나. 그래서 이 음영을 쓰려고 사실 얘를 산 거였는데 근데 얘는 약간 좀 조금 회기가 들어간 브라운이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얘를 안 쓰게 되고 얘를 쓰게 돼. 얘는 뭐냐면 얘는 약간 펄, 핑크 펄 들어간 요런 느낌.
예쁘다.
얘가 눈 앞머리에 바르면 진짜 예뻐.
오늘 바르셨나요, 혹시?
네.
찍어도 돼요? 얼굴?
잠깐만. 보이시나요? 제 눈? 얘가 이제 제 애교살 완전 치트키 같은 느낌.
킥이잖아요, 킥.
근데 얘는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아요. 얘가 약간 이렇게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버릴 수 없어.
<laughs> 죽여달라고 소리 지르는데.
얘를 대체할 상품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맞아요.
그건가요? 이탈 프리즘?
미샤의 이탈 프리즘 1호 레이스 셔링이고 미샤 보고 있으면 제발 재출시를 <laughs> 제발 제가 이렇게 한 사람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싹싹.
제발 재출시를 부탁드려요.
그 컬러그램이랑 비교하면 어때요?
컬러그램이랑은 또 느낌이 달라요. 얘는 완전 그냥 요런 약간 하여튼 그냥 요런 색감이고 이거 하이라이터로서도 엄청, 그러니까 얘는 진짜 자연스러움의 끝판왕이야.
잡잡.
컨실러 펜슬로 얘로 먼저 한번 애교살 바탕 깔아주고 그 위에 얘를 올리고 그 다음에 아까 요 핑크펄 얘로 앞머리 살짝 해주면은 진짜 완전 예쁜 애교살이 완성이 되는데 제발 재출시 부탁드려요. 얘가 지금 이미 죽었어. 죽었는데 내가 지금 그냥 계속 그냥 좀비처럼 끌고 다니고. 얘는 아시죠? <laughs> 투쿨포스쿨의 그 프로타주 펜슬. 얘는 9호. 얘는 약간 핑크기, 코랄기가 조금 들어간? 보이세요? 얘랑 좀 색깔 비슷해 사실 미샤랑. 근데 얘가 조금 더 핑크기가 들어. 근데 얘는 안 좋은 점은 문지르면 바로 사라집니다.
맞아. 최악의 지속력.
그 대신에 약간 얘는 열고 바르고 닫고 이래야 되는데 얘는 좀 쉽게 쉽게 쓱쓱쓱쓱 애교살 수정이 가능해서 응급처치하기에 되게 좋아요. 애교살 응급처치. 얘 싹 하면은 바로 싹 살아나니까. 얘네가 립이고요. 얘 제 데일리 립 두 개고 거의 대부분 거의 98%는 얘예요. 롬앤의 제로 벨벳 틴트 번트 아트 색상이고 요런 색? 약간 자색 고구마 같은 색이고 되게 채도가 낮은 색이에요. 근데 제 입술에는 되게 채도 있게 올라와요. 얘는 삐아의 바이즌 척이라는 색이네요.
이름이 왜 그래?
훨씬 더 자색 고구마 같은 색이에요.
우와.
완전 죽은 보라색. 좀 더 딥했으면 좋겠어 하면은 얘를 안쪽에 발라주면은 좀 입술에 입체감이 좀 살아나는 느낌? 여름 뮤트, 겨울 다크 딥 약간 걸쳐 있으신 분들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거는 하트 퍼센트 립 펜슬입니다. 저 입술이 진짜 얇아가지고 이렇게 확장시켜주는 아이템들이 필요해요. 이클립스! <laughs>
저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얘도 파우치인데 약간 이런
뭐야?
실핀 그런 건데 그리고 고무줄 뭐 이 정도 들고 다니는 생필품 파우치 이렇게 있고 바리바리 스타다.
아, 오. 완전 너 준비된 여성이다.
마지막으로 렌즈통까지 하면 공용 가방 처리 끝! 짠!
<laughs> 다 가려지는데?
<laughs> 짠!
수고하셨습니다. 후.
땡.
나요?
네, 가방 소개부터 해주세요.
가방은 CN 거고요. 정확한 이름은 선물 받은 거라 기억이 잘 안 납니다. 그러면 제가 원래 이렇게까지 큰 가방을 잘 들고 다니진 않는데 오늘 혜원이가 이거 찍을 거라 해갖고 답지 않게 바리바리스타, 저는 완전 mini bag lover거든요.
자, 열어봅시다. 오늘만을 위해.
일단 제 scrunchie와 이거는 서면에 엄청 유명한 그거 있잖아요, 소품샵. 이게 누가 직접 찍은 사진이래. 그리고 원래 사진이래.
아, 사진이야, 이거?
노을인가? 바다? 사진 같은 것 같아.
우와, 우와. 자, 제가 이거 처음에 보고 완전 소리 질렀잖아요.
다음은 제 지갑입니다. 카드 지갑.
너무 탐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귀엽죠? 브랜드는 ACM이고 미국 브랜드인데 지금은 단종됐어요. 리뉴얼돼서 나온다고 하는데 언제 나올지 모르겠네. 이거는 카드 지갑이고 이렇게 밀면 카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6장 들어갈 수 있고 뒤에는 현금이나 이런 쿠폰 나부랭이들?
너무 좋아요. 너무 탐나요.
귀여워.
근데 지금 구할 수 없다고 해서 너무 슬퍼요.
제가 평소에 들고 다니는 거는 사실 이 정도가 전부, 여기에다가 그냥 쿠션이랑 립이 전부여가지고 <laughs> 일단 이거는 에어팟 프로 1년대.
이거 혹시 케이스 정보 있나요?
아, 이거 어디서 샀지? 잡히나요? 여기 브랜드가 조그맣게 있네.
이게 인스타 아이디 같은 건가?
근데 네이버 스토어도 같이 해서 네이버 스토어에서 샀던 것 같아요.
여기 Music is my life.
이거는 아는 동생이 사준, 아니 만들어준 건데, 꽃을 만들어준 건데 뚱이처럼 돼가지고 <laughs> 그냥 잘 들고 다니고요.
너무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는 사연이 많기 때문에 제 프라이버시상 <laughs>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이건 구할 수 없습니다. 이건 세븐틴 승관군이 그린. <laughs> <laughs> 그리고 이게 제가 원민수한 보조 배터리.
아, 아까 맞아요.
여기 원래 이렇게 미니 쓰는 사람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용량이 5000ml.
아니에요, 저거.
이것도 이번에 생일이라고 동기가, 혜원이 말고 다른 동기가, 향은 카모?
카모?
근데 약간 우디한 향입니다. 혜원이 우디한 거 안 좋아하는데 이건 괜찮다고 했어요.
이 정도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뭔가 엄청 쨍한 우디향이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손수건인데요. 얼마 전에 옷 사러 갔다가 옷 샀더니 주더라고요. 씁니다.
뭐 폴로야? <laughs> 미치겠다.
그냥 그루프랑 밴드. 밴드는 닥터마틴 신는 날만 들고 다닙니다.
오늘 신으셨어요?
네, 14홀입니다.
어우, 뭔 말인지 몰라 사실. 나 당만 안 신어가지고.
신지 마. 너 발 박살날 수도 있어. <laughs> 이렇게 들고 다니고, 얘는 저는 향수를 엄청 여러 개 쓰는데 이번에 여행 갔다가 그냥 디스커버리 세트를 사와가지고 얘는 롬브르 단도입니다. 전 장미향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얘는 약간 진짜 장미 줄기 같은 향이라 그렇게 역하지 않아서 요즘
네, 약간 풀향 섞여 있더라고요. 아까 맡아보니까.
요 계절에 괜찮은 것 같아서 요즘 꽂혀서 맨날 들고 다닙니다.
네, 좋아요. 저도 마음에 들었어요. 보다.
그리고 얘는 그냥 혹시 몰라서 들고 다니는 대중교통을 위한 마스크. <laughs> 이거는 저는 사실 백현오빠 포카가 많이 없어요.
오셨다.
거의 얘네가 전부예요. 왜냐면 어차피 털이가 있으니까.
네, 터렉이 저 사실 실물로 처음 보거든요.
너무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죠.
이번에 재판한대요. 가슴이 아프지만 <laughs> 제가 6털애기 할 수 있는 돈으로 <laughs> 이걸 양도받았거든요.
그 썰 말해줘. 내가 재판매하면은 죽어버릴 거라 그랬는데 <laughs> 재판매를 바로 바로 그냥.
<laughs> 아니 근데 양도 안 받았으면 큐파 때 못 들고 갔어서 후회는 없습니다.
아.
근데 하나 더 사지 말걸. <laughs> 얘는 몽룡이에요.
야, 몽룡이야 이거?
예.
아.
준 편지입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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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좀 늦게 전달받은 생일 편지고요. 집에 가서 읽을 거예요.
네. From 혜원.
귀여운 편지 잘 읽겠습니다. 읽고 꼭 카톡으로 후기 남길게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이거는 이제 화장품? 화장품도 이렇게 많이 들고 다니지 않는데
와우. 저랑 비슷한 제품들이 많이 보여요.
실제로 들고 다니는 건 이 정도밖에 안 됩니다. <laughs> 유튜브 각을 잡아야 해서 들고, 일단 저는 쿠션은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 내추럴 쓰고 있어요.
비내추럴 이거 좀 비교적 신상 아닌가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 궁금했는데 어때요?
저는 어차피 커버는 컨실러로 다 하는 사람이라 그런 사람들한테는 엄청 잘 맞을 것 같... 근데 수정 화장에 진짜 최고. 그리고 이거는 너무너무너무 유명한 베어그레이프.
아, 저도 이거 써요.
네, 근데 이거는 저한테 약간 탁해요. 가끔 컨디션 안 좋을 때.
<laughs> 오, 근데 이거 색깔 진짜 예뻐.
맞.
색깔 너무 예쁘고.
진짜 휘뚜루 마뚜루. 저는 퍼컬 안 받아봐서 모르겠지만 대충 여쿨라이트를 추구미로 <laughs> 살아가고 있고요.
약간 근데 제 생각에는 봄 라이트, 여쿨 라이트의 경계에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웜 색깔도.
아, 근데 나 웜 쿨은 그렇게 안 타고 명채도를 많이 타는 것 같...
네.
그 다음은 혜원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저도 혜원이랑 똑같이 이걸 쓰거든요. 프로타주? 저는 1호 샤이닝 린넨을 쓰는데 이게 지속력이 너무 똥망이라 밑에 컨실러나 그려주고 그 다음에 이걸 얹어주면 좀 지속력이 괜찮은 것 같더라. 근데 이게 진짜 킥이다. 여러분 무조건 사세요.
<laughs> 기다려봐.
내가 진짜 만나는 사람마다 바지가랑이 붙잡고 이거 사라고 하거든?
잠깐만, 초점 안 돼. 4% 도트온 무드 리펜셀 11호 소프트 글로우. 약간 이런 발색이 나는. 아, 너무 예쁜데?
눈 밑에 딱, 근데 완전 자연스러워.
야, 내가 영업당했어, 지금.
이거 진짜 좋아. 진짜 좋아. 얘네는, 이거는 <laughs> 속눈썹용으로 들고 다닙니다. 여기 박살난 면봉이 있을 텐데.
맞아요.
제가 잘 쓰는 립밤은 요거예요. 글리스텍스 거고 가격 완전 싸. 할인하면 막 2,000원대 이래.
엥? 너무 싼데?
2,000원 후반? 팟 타입이고 화해요, 바르면.
약간 플럼핑 효과가 좀 있는 건가요, 그럼?
조금? 근데 플럼핑 효과가 그렇게 있진 않고 그냥 입술이 많이 화하게 느껴져서 약간 립밤 그 느낌 싫은 사람들한테도 괜찮고, 그리고 이게 밤에 바르고 자면 아침까지 잘 안 말라.
오, 그거 좋다.
그래서 좋아. 그래서 자주 씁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먹는 가글 프레시 톡톡?
그럼 이거 뱉어야 돼? 그냥 삼키는 거야?
아니, 삼키는 거야. 근데 안 씹고 삼켜도 돼.
우와.
그 다음에 립?
오!
립을 볼까요?
립, 우와. 뭔가 눈이 번쩍 뜨이는 색조들이다.
<laughs> 사실 잘 쓰는 건 이 정도고 얘네는 맨날 들고 다니는 건 아닌데 오늘 그냥 혜원이 보여줘야 돼갖고 갖고 나왔어요. <laughs> 유튜브용이 아니고 그냥 너 보여주려고. 그러니까 20살 정혜원이 좋아할 색이거든 이거.
아, 진짜. 나 이따가 봐야겠다.
저는 모든 화장품은 엿다가 들고 다닙니다. <laughs> 이거는 석고방향제 넣거나 비누 같은 거, 비누망인데 좋아요.
응.
그리고 오늘 바른 건 이거 두 개 발랐어요. 얘는 롬앤 주시 래스팅 틴트 32호 베어베리 스무디 이번에 나온 거. 네, 단독으로 못 발라요.
오.
너무 쿨해서.
<gasps> 네.
완전 잘 잡히나요?
내가 바르면 토인 될 것 같은 그런 색이야.
너무 쿨해가지고 저한테도. 그래서 이거를 같이 섞어 바릅니다.
이건 뭔가요?
그래서 근데 둘이 완전 컬러가 대척점에 있는 느낌인데 <laughs> 근데 섞어 바르면 괜찮아요.
원래 근데 웜 쿨 섞어 바르면 좀 예쁜 색깔 나와. 약간 국룰인 것 같아.
맞아. 얘는 에끄멀 논섹션 글로이 틴트 113번 아치플로우.
네, 이거는 슉.
제가 완전 흰기 도는 글로우 틴트를 찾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완전 적합한데 그래서 얘는 좀 입에서 요플레가 심해요.
다시. 근데 네.
근데 얘는 베어그레이프의 매트 버전? 제가 혼자 <laughs> 밀어요.
근데 비슷하다.
아, 같이 옆에 붙여볼까?
비슷하다. 야.
그래, 내가 비슷하다고 했잖아.
좀 비슷하다.
<laughs> 그래서 베어그레이프 잘 맞는 사람들한테 저는 무조건 이것도 같이 추천합니다.
정보를 알려주셔야죠.
<laughs> 웨이크메이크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 11호 페이보릿.
<laughs>
이게 이 별 마지막으로 저는 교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럽나?
Cause you're my favorite.
<laughs> 정확히 상태 확인할게요. 하여튼 칫솔, 치약, 치간 칫솔.
이거 어디 팔아?
브랜드가 슈라프록스인가? 슈라프록스?
오케이.
하여튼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이게 리필도 다 팔거든?
응.
칫솔 개비싸. 이거 다시 사려면 7,500원이야, 칫솔. 이거 15,000원인데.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무튼 근데 사이즈가 딱 좋아가지고 어딜 가나 들고 다닙니다.
좋아요.
그러면 가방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끝났어?
이거 친구가 술 먹고 사다 준 사탕. <laughs> 이거밖에 없어.
좋아요. 오! 와, 짝짝짝짝짝. 그러면 클로징 어떻게 해야지? 다음에 또 What's in my bag 새로운 시리즈로 찾아뵙겠습니다. 슉!